짜잔, 여러분 시간 죄송합니다. 오늘 짜잔! 뉴 현대차 뉴 아반떼 블루 뉴 또보 Y 리뷰 볼 건데요. 한번 뉴 또보 Y를 리뷰 갑시다. 자, 뉴 또보 Y를 또보 대도시의영웅들 시즌 1에서 등장해서 이게 기아차에서 업그레이드로 현대차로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리뷰하려고 긴급하게 리뷰하러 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뉴 또보 Y 코어로이드도 있습니다. 오, 뉴 또보 Y 코어로이드. 자, 이제 뉴 또보 Y를 로봇 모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뉴 또보 Y Transformation! 짠! 뉴 또보 Y 로봇 모드 변신 완성! 오, 변신 로봇 모드 되게 멋있습니다. 그리고 뉴 또보 Y의 기술, 오, 소닉 킥, 그리고 소닉 터보도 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Y 코어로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로봇 Y 코어로이드! 오, 코어로이드 되게 멋있습니다. 오, Y 코어로이드. 자, 일단 다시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머리부터. 오, 자, 발은 이렇게. 일단 이렇게 결합해서 우와, UWI 되게 멋있습니다. 와, 이렇게 멋있는 느낌적인 느낌 같은데요. 자, 저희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렇게 UWI 드디어 리뷰했는데 어떤가요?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꼭 장난감 리뷰에 곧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고맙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